Bukhansan은 계곡을 끼고 둥그스름하게 평풍처럼 펼쳐진 주능선 코스로 되어 있다. 그래서 체력에 맞게 등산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곳이며 암봉이 많아 암벽 등반으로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다. 설악산이나 금강산에 비쳐 풍광이 결코 떨어지지 않아 한국 최고의 명산이라 하지 않을 수 없는 곳이다. 이런 멋진 곳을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서울에 살고 있다는 것이 나에게는 절대 행복으로 느껴진다.
백운대에 다다를수록 아주 그냥 다리의 텐션이 팍팍 옵니다. 하지만 등산이 좋은 게 이러한 고통 후에 느끼는 짜릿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언제나 힘들다.
세상에 등산을 하면서 힘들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마 다 거짓말일 것 같아요.
힘들 때 이런 말을 들으면 아주 밉다.
아주 심장이 터져나갈 듯 그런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성취했다는, 해냈다는 그런 짜릿한 맛이 있기 때문에 힘든 산을 골라서 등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백운대 방향의 마지막 코스, 어, 예, 험난한 길을 가는, 근데 앞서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laughs> 정말 힘들다는 게 느껴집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어, 백운대에서 내려와 갈 코스는 만경대, 용암봉, 그리고 대동문까지 주능선을 어, 갈 예정입니다. 만경대 그리고 용암봉, 저 건너편으로 북한산 주능선인 능선들이 보입니다. 오늘은 어, 저번에 주능선 반코스로 어, 대남문에서 내려왔었는데 오늘은 어, 그 절반의 코스를 통해서 대동문에서 어, 내려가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어, 저 건너편에 보이는 게 의상봉, 그 다음에 의상능선을 따라서 용혈봉, 용치봉 이렇게 올라가죠. 북한산 백운대 가는 마지막 코스 암벽 코스인데요. <laughs> 사람들마다 다들 어? 스릴 넘치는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이곳부터 백운암봉까지 올라가는 암벽길은 최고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인데 대부분 고소공포증에 감상할 여유가 없어 보인다. 앞에 보이는 바위산이 인수봉이다.
여기가 아주 난코스죠. 아, 여기서부터가 아주 죽여줘요. <laughs> 아, 여기 이 코스는 어, 올라가는 길이 오른쪽, 내려오는 길이 왼쪽인데, 아, 사실 어, 오른쪽으로 올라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사람 오지 않는 시간을 타서 왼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드디어 백운암봉 바로 아래에 있는 바위 쉼터까지 왔다. 뒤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멋지다.
백운대 정상 바로 아래에는 넙다란 어, 쉼터 바위가 있어요. 여기에는 서울의 동서남북 지역에서 올라왔던 사람들이 다 이곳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아, 저기 보이는 저곳이 백운대입니다. 어우, 저 아저씨 봐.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백운대 정상 바로 밑에 어, 넙다란 바위 공원이 있는데, 이곳에서 이제 마지막 어, 백운대 정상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북한산 백운대로 올라갑니다. 저 멀리 보이는 어, 봉우리가 오봉 쪽입니다. 어, 도봉산에서 도봉산 산행을 하게 되면 오봉 코스를 타게 되는데요. 이쪽 코스도 아주 멋지죠. 백운대 바로 맞은편 인수봉에서 어, 좌측으로 보면 어, 암벽을 따라 가는 길이 있어요. 어, 저게 바로 숨은벽 능선이라고 그러는데, 저기 멀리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아마 저분들은 아마 암벽 등반을 했던 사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려가는 길도 아주 스릴이 만점입니다. 초보자 같은 경우나 그리고 고소공포증을 가진 사람들은 조금 어려운 코스지만 금세 어, 익숙해져서 어, 시간만 지나면 잘 탈 수 있는 구간이라 생각이 됩니다.
세상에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것은 없다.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대범해져 자신감을 가지게 되어 잘하게 되는 것 아닐까. 그러고 보면 인간은 참 적응력이 뛰어난 존재인 것 같다.
백운대의 멋진 풍광을 보고 이제 용암봉 쪽으로 어, 대성문에서 행궁지 방향으로 어, 내려갈 예정입니다.
만경대, 노적봉, 용암봉, 시단봉을 거쳐 대동문까지 갈 예정이다.
어, 저쪽 건너편에 보이는 게 백운대, 바로 저 코스를 찍고 왔죠. 이야, 멋지네. 그래서 후회 없는 코스가 바로 이 코스라 그런 얘기를 하나 봐요. 데크길을 올라와서 어, 용암봉 쪽으로 딱 트는 순간 경치가 정말 일품입니다. 이런 풍광 앞에서 어, 경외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은 감정이 없는 사람이다? <laughs> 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북한산을 매번 오지만 북한산은 정말 우리나라의 최고의 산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북한산을 끼고 서울에서 살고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행복인지.
그러게요. 이런 사사로운 행복감을 최근에서 느끼며 살고 있으니 말이다.
어, 노적봉에서 왼쪽 방향으로 내려서면 어, 지금부터 이제 대동문 가는 방향인데요. 여기서는 거의 능선길을 따라간다고 어, 보면 됩니다. 완전한 가을 산행이죠. 어, 겨울인 듯 가을이고 가을인 듯 겨울이고 늦가을 풍경이 어, 아주 멋스럽습니다. 벌써 용암문까지 왔네요. 어, 용암문에서부터 대동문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는데요. 지금부터는 아마 북한산성 둘레길 정도, 북한산성길을 따라서 어, 이렇게 능선길을 트레킹하는 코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거의 없고요. 그냥 일반 가벼운 트레킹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일 듯 합니다. 능선바람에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아, 참 가을 풍치가 멋스럽습니다. 어, 대동문과 보국문으로 가는 갈림길에 어, 바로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대동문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보국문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그러면 당연히 대동문까지 가야 되겠죠. 자, 대동문까지 갑니다.
대동문입니다. 아주 그런데 코로나가 무섭긴 무서운가 봐요. 출입금지 세이프티 라인을 보기 싫게 어, 칭칭 감아놨네요. 칭칭 감아놨어. 어, 대동문에 발을 찍고요. 이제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코스의 총 길이는 사 점 일 킬로미터라는데요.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북한산성에서 어, 동장대는 장군이 지휘를 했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동장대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대동문 쪽으로 올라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그때 당시에 이 길을 통해서 장군들이 오르락 내리락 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 만사 참 마음먹기 나름이고요. 참 별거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두 다리 튼튼할 때 많이 걷고 많이 듣고 많이 보고 많이 느끼는 것이 어, 잘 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이 인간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증오하는 것이 아니라 두 발로 걷고 아름다움을 보고 기억을 온전히 남기는 능력을 준 것이다. 그러기에 사사로운 욕심보다는 나를 느끼며 사는 것이 올바르게 사는 것이리라 믿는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온전히 이곳에 나를 남기고 떠난다.